사역 도사로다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추억의 탤런트. 현재도 아주 상당히 아주 건강하신 분 아니야? <laughs> 자, 송경철 씨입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에, 여기는 가수분들이 지금 이 무대에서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에, 노래를 하면은 뭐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것 같고, 그래서 이 가수들은 이 나발을 잘 못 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나발로 이제 이 승부를 가리려고, 에, 어차피 진성이보다 내가 더 잘하는지, 에, 근데 가수분들이 지금 기라성 같은 가수분들이 여기 많이 와 계십니다.
어차피 입으로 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에, 지금 여기가 거의 오픈한 지가 얼마 됐죠?
딱 일주일 됐.
딱 일주일 됐죠?
쉬어, 쉬어 일주일. 예.
반말하지 마.
일, 쉬어 일주일이요.
어, 어, 그럼. 어, 지금 거의 반말하는 거 같아.
가끔가다 나, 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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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 가지고.
내 방송 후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은 내가 더 상했어.
에? <laughs> 그래서 저기, 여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저기 진성이는 제 고향 후배고, 예, 노래 잘하는 우리 가왕, 노래 잘하는 진성이 집에는, 네.
네. 자, 잠깐, 잠깐만요. 잠깐. 저 그냥, 그냥 올라오시면 안 돼요.
왜?
커피하고 빵 사와.
예?
어, 어, 밑에서 거긴 거기고 여긴 여기요. 여기서 사와.
아, 아, 여기 커피 마셔야 여기 올라온 거야?
예, 말씀. 아, 당연하죠. 무슨.
그럼 나도 이따가 해야 돼. 나 커피 안 마셔.
아니, 아니야. 내가 여기서 갖다 놨어. 내가 저기다가.
아, 갖다 놓은 거야? 난 또 괜히 또 커피.
<laughs>
아, 우리 저기 종남이 형 커피 안 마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니, 종남이 형 현찰로 다 나한테 백만 원 주기로 약속, 약속했어요.
아, 그러면 지금부터 영수증을 좀 보겠습니다. 네, 영수증 보고, 여보세요.
그럼요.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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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라. 어, 예.
여기 영업하러 온 거야?
예.
그러지 말어.
아니, 먹고 살아야지.
아이고, 참.
아니, 진성이는 여기, 얘, 얘가 총 책임자 사장인데, 예, 지배인.
아니, 먹고 살면 진성이가 먹고 살지 당신이 먹고 사나? 어, 저 지배인.
뭐, 뭐요?
네.
아, 지배인은 저 위에 없나? 지배인.
아, 전무, 전무.
전무제. 좀 더 올려줘요. 예.
어차피 저기 참, 어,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정말, 에, 여러분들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축복받았고, 여기를 오픈한 우리 진성이도 축복받은 날이에요. 사실, 에, 해가 쪘으면은, 해가 비치면 여러분들 좀 여기 앉아있지 못합니다. 더워서. 근데 그때도 비가 오고 이렇게 날씨가 좀 선선했어요. 근데 오늘도 그러네요. 영원히 이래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진성이가 또 부자가 돼야 되니까, 부자 되고 안 되고는 여러분들이 밀어주는 겁니다. 근데 돈 많으니까 그냥 내 집이다 하고요. 슬슬 다니세요. 커피 맛있어요. 자, 우리 뒤에서 우리 저기 이 밴드들 전부 내 후배입니다.
예. 예. 아까 이거 같이, 예.
네, 그래서 우리 밴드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한번 준비되셨습니까?
제목이 뭔데?
안 알려주죠. 여기서 다 알아. 오늘 좋은 날이니까 정말 좋았네 한번 하겠습니다.
이, 아유, 그 좋네. 좋아요. 예. 그래요. 예.
자, 송경철 씨의 나발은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 박수를 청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좋아하네. 오늘같이 좋은 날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진성의 보릿고개 여러분 사랑 많이 해주시고 축하 알토 색소폰으로 불러드리는 우리 인기 탤런트 송경철 씨 박수 한번 힘차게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아.
네.